외부 기구 결선 방법입니다. 배관 및 기구 배치도를 보고 먼저 이 구 컨트롤 박스의 뚜껑에 알엘 표시등과 지엘 표시등을 조립해 놓겠습니다. 위쪽이 알엘 표시등이고 아래쪽이 지엘 표시등입니다. 위치가 바뀌지 않게 조심해야 됩니다. 알엘 표시등을 이 구 컨트롤 박스의 위쪽에 단자가 오른쪽으로 가도록 조립을 해 놓습니다. 다음에 아래쪽에는 지엘 표시등을 단자가 오른쪽으로 가도록 고정해 놓습니다. 됐습니다. 알엘 표시등과 지엘 표시등은 공통단자를 갖고 있습니다. 공통단자는 가까이에 있는 두 개의 단자를 연결해 놓으면 됩니다. 됐습니다. 알엘과 지엘 표시등을 조립해 놓았습니다. 그 다음에는 selector 스위치입니다. 이 구 박스의 뚜껑에 selector 스위치를 조립해 놓겠습니다. selector 스위치가 위쪽에 있습니다. 위쪽에 있는데 이 구 박스에 조립할 때 지시부가 열한 시 방향과 한 시 방향을 가리키도록 방향을 잘 맞추어서 조립을 해야 됩니다. 이때 단자는 앞에서 보았을 때 네 개의 단자가 다 보여야 됩니다. 접점은 왼쪽과 오른쪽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selector 스위치는 공통단자가 무조건 있지 않습니까? 두 개의 단자를 연결해서 공통단자로 연결해 놓으면 됩니다. 됐습니다. selector 스위치에 공통단자를 연결해 놓았습니다. 다음에 피비 제로와 피비 원입니다. 피비 제로는 비접점인데 적색 푸시버튼입니다. 피비 원은 녹색 푸시버튼 스위치입니다. 피비 제로는 비접점이기 때문에 엔씨 단자를 사용해야 됩니다. 엔씨 단자가 오른쪽으로 가도록 고정합니다.
됐습니다. 피비 원은 A접점을 사용해야 됩니다. A접점은 엔오 단자 아닙니까? 엔오 단자가 오른쪽으로 가도록 조립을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푸시버튼도 공통단자가 있지 않습니까? 공통단자도 가까이에 있는 두 개의 단자를 연결하면 됩니다. 푸시버튼 스위치도 조립해 놓았습니다. 다음에는 아래쪽에 와이엘과 부저입니다. 위쪽에 와이엘, 아래쪽에 부저입니다. 표시등은 단자가 오른쪽에 가도록 조립을 해 놓습니다. 부저도 단자가 오른쪽으로 가도록 조립을 합니다. 와이엘과 부저도 공통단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공통단자는 가까이에 있는 두 개의 단자를 연결하면 됩니다. 이 부분엔 선이 빠지기가 쉽기 때문에 끝을 구부려서 이렇게 기역자를 구부려서 이쪽에 끼워주면, 이렇게 끼워주면 완벽하게 고정이 됩니다. 됐습니다. 와이엘과 부저의 공통단자도 연결해 놓았습니다. 이제 위쪽 단자대를 결선하겠습니다. 제일 왼쪽에 있는 알엘과 지엘 표시등 결선입니다. 배관을 통해서 세 가닥의 전선이 이렇게 입선되어 있을 겁니다. 그러면 먼저 단자대 쪽부터 결선을 해 주어야 합니다.
일 번 단자 연결했고, 지엘 단자 결선했고, 알엘 단자 결선했습니다. 배관을 통해서 컨트롤 박스까지 전선을 빼낸 상태입니다. 끝에 부분에 전선의 피복을 벗겨줍니다. 먼저 벨 시험기로 공통단자 일 번에 연결된 공통선을 찾습니다. 요것이 공통선이군요. 이 공통선 먼저 미리 연결해 놓은 공통단자에 연결을 합니다. 연결했습니다. 다음은 위쪽이 알엘입니다. 위쪽이 알엘 표시등이라 위쪽 단자를 먼저 연결하겠습니다. 알엘 단자에 연결된 선을 찾으면 되죠. 요것이 알엘 단자에 연결된 선입니다. 위쪽에 연결해 줍니다. 나머지 한 선은 아래쪽 단자에 연결합니다. 지엘 표시등에 연결된 단자입니다. 됐습니다. 선이 빠지지 않도록 잘 구부려서 뚜껑을 덮습니다. 됐습니다. 다음은 티비 원 단자를 결선하겠습니다. 티비 원 단자대는 지난번에 사용하던 단자대를 재활용해 보겠습니다. 어차피 제어판 단자대와 단자대를 색상에 맞추어서 결선만 해주면 됩니다. 됐습니다. 티비 원 단자대는 왼쪽부터 엘원, 엘투, 엘쓰리, 피이 순서로 연결을 해 주어야 합니다. 또 티비 원의 일 차 측은 동작시험을 위해서 갈흑 회색 전선을 십 센티미터 정도 붙이고 끝에 일 센티미터 정도는 피복을 벗겨 놓습니다. 동작시험을 하기 때문에 접지선까지 빼놓을 필요는 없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 selector 스위치를 결선하겠습니다. Selector 스위치 부분에도 세 가닥의 전선이 입선되었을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단자대 측부터 먼저 연결을 해 주어야 합니다. M단자에 연결했고 A단자에 연결했고 에스에스 단자에 연결했습니다. 다음 컨트롤 박스 측에서 나온 끝부분의 피복을 벗겨줍니다. 먼저 공통선을 찾아야 되겠죠? 공통단자가 에스에스입니다. 에스에스 단자에 연결된 선을 찾습니다. 이것이 공통단자입니다. 이 공통단자를 항상 먼저 연결해야 합니다. 위쪽이 공통단자입니다. 이때 여기에 선을 끼우면 잘 빠지기 때문에 끝을 살짝 구부려서 끼우면 빠지지 않습니다. 아래쪽에다가 살짝 구부려서 끼우면 됐습니다. 공통단자 연결이 됐고, 그 다음에는 에스에스 단자와 A 단자를 찾아야 됩니다. Select 스위치 구성도에 보면 select 스위치가 열한 시 방향이 수동입니다. Select 스위치가 열한 시 방향으로 돌려놨는데 위쪽 아래쪽 단자에 댔을 때 연결된 단자, 즉 B 소리가 나는 단자가 수동 단자가 되는 겁니다. 왼쪽에서 소리 납니까? 안 나요. 오른쪽에서 소리 나지 않습니까? 이것이 M 단자입니다. M 단자. 그러니까 위가 에스에스, A, M이 되는 거죠. 그러면 A 단자 먼저 연결하겠습니다. A 단자에 연결된 선을 찾아봅니다. 요것이 소리가 나는군요. 요것이 A 단자입니다. A. 위쪽에 먼저 연결해 줍니다. 여기도 선이 빠질 염려가 있기 때문에 끝을 살짝 구부려서 끼워주면 빠지지 않습니다. 나머지 아래쪽은 자동으로 M 단자 연결하면 됩니다.
됐습니다. 방향이 틀어져서 살짝 원위치대로 돌려주겠습니다. 그리고는 선이 빠지지 않도록 잘 구부려 넣은 다음에 뚜껑을 덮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홀마개로 구멍을 막아줍니다. Select 스위치를 결선하고 난 다음에는 반드시 점검을 해야 됩니다. 에스에스가 공통단자고 A가 오른쪽으로 돌렸을 때 A, 오른쪽으로 돌리면 B 소리가 납니다. 이상 없습니다. 그 다음에 수동단자 확인, 에스에스와 M에 대고 스위치를 왼쪽으로 돌렸을 때 이상 없습니다. 다음은 피비 제로와 피비 원을 결선하겠습니다. 피비 제로는 B접점이고 피비 원은 A접점인데 여기에도 세 가닥의 선이 입선되었습니다. 결선 작업을 할 때는 제어판 단자대 측부터 먼저 결선을 해야 합니다. 됐습니다. 다음에 컨트롤 박스에서 나온 전선의 끝을 피복을 벗겨줍니다. 그리고 먼저 공통 단자에 연결된 선을 찾습니다. 이것이 공통선입니다. 이 공통선을 미리 연결해 놓은 공통단자에 연결을 해 놓습니다. 다음은 피비 제로. 피비 제로 단자에 연결된 선을 찾습니다. 이것이 피비 제로군요. 위쪽에 연결합니다. 나머지 선은 피비 원입니다. 선이 빠지지 않도록 선을 잘 마무리해 가지고 박스 안에 넣은 다음에 뚜껑을 덮습니다.
푸시버튼 스위치도 결선 후 반드시 점검을 해야 됩니다. 공통단자와 피비 제로는 비접점 아닙니까? 피비 제로에 댔을 때 B 소리가 나야 되죠. 누르면 정지하면 됩니다. 피비 원은 A접점이기 때문에 이 번 단자와 피비 원에 대고 눌렀을 때 소리가 나야 됩니다. 잘 연결됐습니다. 다음은 아래쪽 단자를 결선하겠습니다. 자, 왼쪽은 티비 쓰리인데 티비 쓰리는 단자대가 이렇게 세워져 있습니다. 세워져 있기 때문에 단자대 위쪽부터 유 투, 브이 투, 더블유 투, 피 이, 즉 갈, 갈, 흑, 쾌, 녹황색 전선으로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단자대가 가로로 되어 있는지 세로로 되어 있는지만 주의해서 연결하면 되기 때문에 지난번에 사용하던 것을 그대로 재활용해서 연결해 보았습니다. 다음은 이 원, 이 투, 이 쓰리 결선입니다. 지난번에 사용하던 것을 그대로 재활용해 보겠습니다. 접지선은 요 이 쓰리 단자까지만 연결해 놓으면 되고 이 단자대까지 갈 필요는 없습니다. 또한 티비 포의 이 차 측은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또는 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이런 길이는 나중에 감독관이 길이를 정해주니까 거기에 따라서 길이를 조정해서 맞춰주면 됩니다. 왼쪽부터 이 원, 이 투, 이 쓰리의 순서로 인출해 놓기만 하면 됩니다. 다음은 유 원, 브이 원, 더블유 원, 피 이입니다. 단자대가 이것도 세워져 있습니다. 이렇게 세워져 있기 때문에 위쪽부터 유 원, 브이 원, 더블유 원, 피인데 갈, 흑, 쾌, 녹황색 전선으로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이것도 예전에 사용하던 것을 재활용해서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단자대 연결은 별 어려움이 없기 때문에 색상에 주의해서만 연결해주면 됩니다. 다음은 와이엘과 부저 연결입니다. 여기는 보니까 단자가 두 개입니다. 두 개면 선이 두 가닥이 이렇게 입선이 됐을 겁니다. 먼저 단자대 측부터 결선을 해줍니다. 회로를 보니까 와이엘과 부저가 병렬로 연결되어 있는데요. 공통단자는 하나만 연결시켜 놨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얘와 얘를 다시 연결시켜 주어야 합니다. 다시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선을 구부려서 끼워 넣습니다. 그러면 빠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안쪽 단자와 바깥쪽 단자를 각각 연결했기 때문에 얘와 얘가 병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결선할 때는 어떻게, 어떻게 하면 될까요? 두 단자에 관계없이 두 선을 그냥 표시등 측에 연결만 해주면 됩니다. 단자를 굳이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됐습니다. 선이 빠지지 않도록 잘 마무리해서 박스 안쪽에 선을 잘 말아 놓고 뚜껑을 덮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작업이 다 끝난 다음에는 퓨즈를 삽입해 놓습니다. 그리고 차단기를 올리고 회로를 점검해 봅니다. 십일 번 회로만 점검을 해 보겠습니다. 에프엘에스의 삼 번 회로부터 시작하면 되겠죠? 에프엘에스의 삼 번에 대고 X의 이 번, T의 이 번, X의 이, T의 이, 다음에 피비 원 단자, 이상 없습니다. 그 다음에 X의 삼 번 단자 연결되어 있고 T의 팔 번 단자, 그 다음에 에프알의 팔 번 단자, 그 다음에 에프알의 팔 번, T의 팔 번 같은 단자입니다. 이렇게 해서 회로 전체를 다 점검을 해 봐야 됩니다. 그리고 케이블 타이를 사용해서 군데군데 한번 묶어 주겠습니다. 케이블 타이를 손으로 잡으면 꼬리 부분이 들려진 부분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휘어졌지 않습니까? 그러면 휘어진 쪽을 위쪽으로 가게 머리 부분을 잡고 아래쪽으로 전선 밑으로 밀어 넣습니다. 그러면 꼬리 쪽이 들려서 왼손으로 잡기 쉬워지고 이 끝을 머리 쪽에 끼운 다음에 왼손으로 밀면서 오른손으로 당깁니다. 그러면 묶어지겠죠? 군데군데 묶어주면 됩니다. 어떻습니까? 케이블 타이를 사용해서 묶어주니까 좀 더 깔끔하게 되지 않습니까? 자, 이 정도만 묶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꼬리 부분을 짧게 잘라줍니다. 니퍼를 사용하면 좀 더 깔끔하게 잘라지겠죠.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엘원 단자와 엘원 단자와 퓨즈의 이 차 측까지 전원이 공급되는지 확인합니다. 엘쓰리 단자와 퓨즈의 이 차 측까지 전원이 공급 안 되고 있어요. 그러면 뭐가 문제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 퓨즈를 먼저 확인해 봅니다.
차단기 확인해 봅니다. 차단기 측에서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부분을 점검을 해야 됩니다. 점검을 해 보겠습니다. 이제 되는군요. 이렇게 예상치 못한 곳에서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점검을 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엘 원 단자 퓨즈 이 차 측, 엘 쓰리 단자 퓨즈 이 차 측, 이제는 이상이 없습니다. 아마 이 부분에서 약간 문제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점검을 잘 해야 됩니다. 공개문제 오 번 동작 설명입니다. 동작에 앞서 타이머는 십 초 정도를 설정해 놓았고 플리커는 이 초 정도를 설정해 놓았습니다. 먼저 자동 동작 사항입니다. 전원을 공급하고 차단기를 올리면 이오씨알의 전원이 공급됩니다. Select 스위치를 자동 위치로 돌려놓으면 에프엘에스의 전원이 공급됩니다. 에프엘에스가 수위를 감지하면, 즉 이원 위치를 감지하면 어떤 동작을 할까요? 릴레이가 여자가 되고 타이머가 여자가 되고 플리커가 여자됩니다. 또 플리커에 설정한 이 초 간격으로 엠씨 원과 엠씨 투가 여자가 되면서 엠씨 원이 여자가 되면 엠 원이 회전하고 알엘이 점등이 되고 엠씨 투가 여자가 되면 엠 투가 회전하고 지엘이 점등되는 동작을 반복하게 됩니다. Float 스위치를 동작해 보겠습니다. 이 쓰리 단자를 이 원에 대면 동작을 하게 됩니다. 이 초 간격으로 교대로 동작하고 교대로 점멸되고 교대로 회전합니다. 타이머의 설정 시간이 지나면 둘 다 여자된 상태가 유지가 됩니다. 전동기 운전 중에 float 스위치가 이 투 위치를 감지하거나 select 스위치를 수동 위치로 놓으면 제어회로 및 전동기의 동작은 모두 정지됩니다. 자동 동작 다시 한번 보시면 교대로 동작하다가 설정 시간 십 초가 되면 둘 다 여자 상태가 유지됩니다. 수위가 이 투를 감지하면 정지됩니다.
수동 동작 사항입니다. Select 스위치를 수동 위치에 놓은 상태에서 피비원을 누르면 자동 동작과 마찬가지로 릴레이가 여자가 되고 플리커 여자, 타이머 여자 돼서 이 초 간격으로 엠씨원과 엠씨투가 그대로 동작하다가 타이머의 설정 시간이 지나면 둘 다 여자됩니다. 자동 동작과 똑같습니다. 전동기 운전 중에 피비제로를 누르거나 Select 스위치를 자동 위치로 놓으면 제어 회로 및 전동기의 동작은 모두 정지됩니다. 정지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이오씨알 동작 사항입니다. 운전 중에 과전류가 흐르면 이오씨알이 동작됩니다. 그러면 전동기가 정지하고 부저가 동작되고 표시등 와이엘이 점등됩니다. 이오씨알을 리셋하면 초기 상태로 복귀합니다. 지금까지 오 번 회로를 구성하여 동작 시험까지 모두 마쳤습니다.